진짜 대한민국 우리가 만들자!
저 이재명은 민주당의 후보이자 내란 종식과 위기 극복, 국민 통합과 행복을 갈망하는 모든 국민의 후보입니다. 제 개인의 승리, 민주당의 승리를 넘어 국민 모두의 승리를 만들겠습니다.
제가 너무 오래간만에 이 현실 정치 무대에 돌아오다 보니까 무슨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제 능력이 많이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합니다만 이재명 대표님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재명 후보님과 두 분의 상임총괄선대위원장님께 경청.